자, 씨름장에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특별한 일이 있는데 윤호 사만다 부부 오늘 KBS 공영방송에서 뭐더라 그 인간극장 촬영한다는데 누가 왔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안녕. 연지가 제일 1등으로 와 있습니다. 우리 귀염둥이 연지 왔습니다. 아, 그래서 태경이하고 우리 영 와서. 자, 태경이는 전국 1등 6연패 우리 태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정관 20대 대표미녀로 오해받는 우리 씨름계 박세리 우리 유원이 왔습니다. 오늘 멋지게 왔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우리 명장 전국 1등 제조기 김세현 감독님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우리 수현이 왔습니다. 초등부 현태 왔고, 어이구 우리 씨름 남매 우리 돌림배지 다리 우리 송 감독님하고 고등부 대표미녀 나인이 왔습니다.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우리 왜 최초 천하장사 3위 사만다하고 우리 탑트레이너 윤호 왔습니다. 뒤에는 웬 카메라가 보이는데 오늘 KBS 인간극장 촬영 왔습니다. PD님 촬영 왔습니다. 자, 우리 보경이 왔습니다. 보경이 전국 무학급 학생부 이 미래 여자 천하장사 보경이 왔습니다. 자, 우리 학생들 초등부 중등부 학생들 재미나게 놀고 있습니다. 우리 씨름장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어린이부터 우리 장년부까지 즐겁게 씨름장에서 즐깁니다. 자, 오늘 저희 인간극장 KBS에서 촬영 왔습니다. 윤호 사만다 부부 촬영 왔습니다.
자, 준비 운동 하겠습니다. 준비 운동. 우리 탑 트레이너 윤호 구령에 맞춰서 자, 스트레칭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준비 운동 하면서 굳은 몸 충분히 풀어줘야 됩니다. 자, 하체 훈련하겠습니다. 스쿼트 60개씩 3세트. 감독님 없어도 다 합니다. 감독님이 하체 훈련은 필히 해야 된다 해서 감독님 안 계셔도 우리 거짓말 안 합니다. 자, 60개씩 3세트. 우리 빈투 왔습니다. 빈투, 프랑스 빈투, 프랑스 비용세. 자, 흑진주, 우리 비욘드. <laughs> 자, 푸시업입니다. 푸시업. 자, 상체훈련 푸시업 합니다. 20회씩 3세트. 20회씩 3세트 푸시업 합니다. 자, 오늘 촬영도 하고 있죠. 우리 사만다 코치 더 열심히 합니다. 자, 스피드 합니다. 자, 가장 빠른 속도로. 자, 한번 가장 빠른 속도로. 다음 좀. 아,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우리 실험하려면 스피드 필요하거든요. 가장 빠르게, 빠르게. 자, 스피드 합니다. 스피드. 잘합니다. 어우, 비트 빠르다. 뺏고 합니다. 뺏고. 스피드. 자, 호학 소리에 맞게 바로바로 턴합니다. 자, 와리가리 합니다. 와리가리. 이죠. 뺏고. 호학 소리 빡 듣고 끝까지 불 때까지 뜁니다. 자, 빠르게 회전, 빠르게 회전, 빠르게 회전. 자, 빨리, 빨리 회전. 각자 길이 다르네요. 그리고 토종 피지컬 괴물 우리 청년부 장사 형준 왔습니다. 반갑다, 형준아. 아, 빨리 오리 입어라. 자, 고무줄 땡깁니다. 고무줄. 우리 초등부들 잘 땡깁니다. 30회는 바로 땡깁니다. 자, 우리 여성부들 고무줄 잘 땡깁니다. 뭐 피지컬은 뭐 거의 프로입니다. 프로. 아유, 잘한다. 자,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자, 삿바 차고 몸풀기 및 익히기 할 준비합니다. 삿바부터 찹니다. 자, 삿바부터 자, 익히기 합니다. 익히기. 각 파트너별로 익히기 합니다. 우리 수현이하고 빈트. 자, 연지하고 나인이. 우리 사만다 코치하고 최인감독, 정준이하고 현태, 영호하고 태경이. 자, 우리 링 왔습니다. 링. 한 2주간 못 봤는데 우리 외국인 밀어치기 제왕 링 도착했습니다. 자, 우리 중년부 최강자 우리 문경새재 황장사 왔습니다. 요즘 제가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복수해야 될 텐데. 그래. 자, 준비. 자, 자꾸 그거 생각해야지. 생각. 현대. 생각해야지. 현대. 자. 그렇지. 자세 빨리빨리 똑바로 잡아야지. 형준이 계속 자세 똑바로 잡아야지.
어우. 자, 형준이하고 현태. 자, 서고 서지 말고 형준아 서지 말라 했잖아. 낮춰갖고 붙여갖고 세야지. 아이고. 자, 보경이하고 윤이. 보경이 쓰면 안 된다. 윤이가, 언니가 힘세다. 쓰지 말고 자세 당기면서 자세 낮추고 돌아주고 같이. 다 돌아주고. 아이고. 자, 준비. 준비. 시작. 자, 밭다리 조심하고 자세 낮춰줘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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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대치기. 밭다리 대치기. 자, 준비. 자, 준비. 시작. 자, 연지하고 나인이.
아까 배운 거 해도 돼. 해봐.
자, 오, 좋다. 야, 야, 배지기. 준비. 시작. 자, 보경이 쓰면 안 돼.
고개도 왼쪽이다. 조금 더 돌아와서.
오른쪽, 오른쪽. 봉이 오른쪽 봐야지. 오른쪽, 오른쪽. 니도 오른쪽 봐야지. 오른쪽, 오른쪽. 자, 억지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자, 유원이 언니 힘 장사다. 자, 타이밍 보고. 어이구, 역시 장사입니다. 어이구, 우리 동생.
네, 반갑습니다.
어, 그래, 그래.
해는 저희 천남.
아, 처남. 아이고, 처남. 우리 조 대표 왔습니다. 구경하러 상문이 조 대표 왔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윤호하고 우리 종국이 황장사. 자, 오른쪽 봐야 된다. 오른쪽. 오른쪽 안 보면 찍힌대. 찍힌다. 오른쪽 봐야 돼. 오른쪽만 계속 봐라. 오른쪽만. 아이고. 시작! 자, 현태하고. 자, 링 밀어치기. 안다리. 야, 안다리. 자, 태경이하고. 아이고, 한 무릎치기. 아. 자, 윤호하고 종국이. 자, 나왔을 때는 뭐 해라. 나왔을 때는 또 오른쪽 찍는다. 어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준비. 형준아, 생각해라. 준비. 자, 형준아, 오른쪽 봐야지, 오른쪽. 형준아, 오른쪽. 가슴 내밀고. 오른쪽. 오른쪽. 정상적인 자세가 안 나왔을 때 하면 대치기 당한다. 네 자세를 정확하게 잡고 오른쪽. 가슴. 오른쪽. 와. 와.
어휴. 아.
자, 바로 당기면서, 당기면서 움직여주고 니도. 와. 안다리, 와.
그래, 그렇지. 맞아. 완전히 당기고 공격하면 돼요.
자, 전국 1등 태경이하고 천하장사 출신 우리 신생. 자, <laughs> 다들 좋아합니다. 어? 똑같은데 또 맞을 거가. 안 아프니까 맞지? 그래. 또 똑같은 거 들어오기 전에, 똑같은 거 들어오기 전에 생각. 똑같은 걸로 뭐 5번씩 줄 수는 없잖아. 자, 오른쪽. 형제 오른쪽. 또 들어간다. 그래, 좋다. 땡겨, 땡겨, 땡겨. 자, 지들아 똑같은 걸로 지지 마. 자, 오른쪽 보고. 오른쪽으로. 야, <laughs> 와, 현태 많이 늘었네.
준비. 아, 예. 준비 시작. 아, 이거.
자, 링하고 윤호. 붙여야 돼. 링 붙여야 돼. 고, 고. 땡기면서, 땡기면서. 오, 좋다. 땡겨야지. 링 땡겨야 돼. 어, 괜찮아. 어우. 아유. 자, 우리 송 감독님하고 황장사. 자, 준비. 자, 준비. 시작. 좋은 거 땡겨야지. 와. 나연이 대 연지. 자, 체리세 갈게요. 자, 준비. 시작. 자, 굉장히 빠릅니다. 영원한 라이벌 연지하고 나연이. 자, 배지기. 배지기. 자, 밭다리. 배지기. 어우. 와. 자, 형준이 오른쪽 봐야 되고. 좀 더 낮춰라. 유원아, 땡겨야 된다. 밀면 또 앞무릎치기 날아간다. 유원아, 땡기라. 유원아, 땡기라. 와. 야.
어, 음료수 드세요, 음료수. 예. 예. 비트.
빈투 땡겨, 빈투 오른쪽으로 땡겨. 빈투 땡겨, 땡겨, 땡겨.
아, 잠시만, 어떻게 됐어? 여기 준비. 준비.
네.
좀 기다리면 안 된다, 이거. 기다리면 순식간에 되는 거야.
응, 유튜브.
됐다, 그래. 야.
아, 유튜브 촬영 중인데 유튜브를 위해서 한마디 해주시죠. 땀만 묻었습니다.
정말 그쪽은 아니다. 반대. 쭉. 몸에 힘 빼. 몸에 힘 빼. 삿바 당기고 있어. 내려올 수 있으면 내려오고 못 내려오면 째질 때 벽걸이까지 생각해. 지금 내려올 수 있는데 방금 벽걸이까지 생각하라 이거. 두 번 완전히 높다. 지금 왜 높은데? 준비. 시작. 돌아줘. 장기전 해도 돼. 장기전 해봐. 장기전 손 빼봐. 이러면 버텨도 돼. 돌아줘. 돌아줘. 더 돌아줘. 왔다 갔다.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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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좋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안 돼.
아.
하면 안 돼. 오른쪽 봐.
다 부딪혔어.
준비. 거기서 너무 힘 빼려 안 하고 힘을 살짝 뺐다 생각하고 준비. 자, 오른쪽 봐 그대로. 당겨놓고, 당겨놓고. 더 힘을 줘. 허리 잡아, 당겨. 허리 잡아. 아이고, 이게 다리랑 몸이랑 멀어지면.
예. 준비! 짝! 자, 송감독님하고 윤호. 아, 순식간에 돈다. 조금 늘어지 마라. 좀 늘어지 마라. 야. 자, 태경이하고 우리 형준이 유일하게 태경이를 한번 이겨야 됩니다. 자, 초등학교 6학년 150에 187 대결. 자, 초등학교 6학년 우리 태경이 대, 자, 키 187에 장사. 와, 이거. 자, 우리 청년 장사 토종 피지컬 괴물 형준이가 지금 초등학교 6학년을 바로 처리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힘을 땡겨야지. 그래, 밭다리 안다리. 오, 진짜. 와, 이거 우리 초등학교 6학년 태경이가 키 187, 23세 아렵게 제대한 우리 형준이 날아갔습니다. 준비 시작! 자, 봉이 대 우리 사마타 코치 빼지기. 자, 다시 체인점 해주세요.
몸도 밀면 안 돼.
자, 우리 사만다 코치 대 전국 무궁화급 2위 우리 보경이. 자, 체격 차이는 30kg 빼지기. 야,
도 그렇고 키도 그렇고. 준비.
현태 대 윤호.
형 오른다리 쪽으로 가 있어야 된다. 왼다리가 따라가야지. 오른다리. 준비. 시작. 네, 근데 쭉.
좋다. 현태 잘한다.
아니야, 뒤로 당기면 안 된댔어. 뒤로 당기면 안 돼. 뒤로 당기면.
야, 안다리.
자, 준비. 자, 대호 선배 대 링. 시작. 자, 링은 오른쪽으로 봐야 될 건데 삿발을 안 당기고 있습니다. 자, 몸으로 밀지 말고, 몸으로 밀지 말고, 몸으로 밀지 말고, 안다리, 안다리.
자, 준비!
아, 정말 하나만 땡기고 한다.
시작!
힘들어갖고.
쓰지 말고, 쓰지면 또 한 딸 들어간대.
한다.
현대 또 한 딸 들어간다. 바꿔줘.
배지기. 잡아. 아니야, 바깥으로, 바깥으로, 순서 바깥으로. 아빠 뒤에 봐서 잡을래. 들어온다. 위로 잡아, 위로 잡아, 위로 잡아, 뒤로 까, 뒤로 까봐. 앉으면서 다리 대고, 다리 오른쪽에, 오른 다리, 왼 다리 대고.
윤호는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요, 야.
자, 준비. 준비. 멀다. 시작. 영 선배 높아요. 아니, 상체가 높다는. 오른쪽 봐야지. 아이고야.
자, 사만다 대 빈투. 자, 빈투는 밭다리가 전문입니다. 밭다리가 전문인데, 와, 자, 밭다리 대치기. 야, Yes. 준비. 시작. 자, 똑같이 나가면 안 돼. 자세 낮추고, 어깨 받고, 가서 오른쪽으로 보고, 오른쪽으로 보고, 오른쪽 보고, 아우, 대치기. 자, 준비. 시작. 자, 링 대 윤호. 자, 땡기면서, 땡기면서 한번 끊어주면서, 아, 아이고.
다리, 다리.
자, 종 선배랑 재현 선배. 자, 오른쪽을 조금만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른쪽 봐주고 그 다음에 동작을 하면 더 쉽게 동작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준비. 자, 쪼지 마시고 준비. 시작. 오른쪽 봐주고 오른쪽 봤다가 다시 당겨 붙이면 되잖아. 자세 잡고 안 넘어간다. 또 기대고 있다. 또 중심 잡고 쭉. 아이고, 쭉 올라왔는데 중심 잡고.
자, 송 감독님하고 윤호.
이거 삿바 잡아야 돼. 아, 빨리 빨리.
안 그러면 태클 들어가, 바로. 좋다.
대각으로, 대각으로 들어.
좋다. 바짝 붙이고 삿바 더 묶고.
대각으로 들어.
왼쪽 좋다, 오른쪽 좋다, 왼쪽 좋다, 오른쪽 좋다.
대각으로 뒤집기. 대각으로 뒤집기.
아, 반대는 안 간다. 야, 오른쪽 방향으로 밀어야 가지.
겨드랑이 밀어, 그냥. 팔 밀어.
잡치기 액션 좋다가 오른쪽 방향으로 밀어버려.
뒤집기를 하도 잡치기라도 해봐.
반대 방향으로는 다리 들고 가기 힘들다. 그래, 들어라. 오, 좋다.
내가 팔꿈치.
잡아. 그래. 그래, 저 땡겨야지. 땡겨야지. 못 도망가게.
원투 해라, 원투.
그래, 못 도망가게 잡아. 자, 두 번은 못 간다. 지금.
배지기 넣어봐, 배지기.
그래, 잡아놓고. 아이씨. <laughs>
기대지 말고.
막 흔든다, 이거 봐봐. 힘이 작으니까. 이건 자산이고. 몸무게 안 되는데. 이게 보통 다 가는데. 우와, 좋다. 좋다. 다리 한번 걸면 된다. 와, 우와.
나이스.
우와, 우리 전국 7연패 태경이가 송감독이 잡았습니다. 우와.
준비, 준비.
일단 잡아야 돼. 삭발. 뭐든 잡아야 돼. 나이스 좋다. 에이. 자, 준비. 시작.
빨리! 빠따리, 어우. 자, 링 대 사만다. 땡겨야지. 안다리! 야, 우리 빈투 안다리 세거든요.
준비.
아니 좋은데 연결해. 네가 움직이고 데리고 다니고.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에이. 그래 해봐 뭐든 해봐봐. 자, 준비 준비 시작.
안 붙이고 다니면 저 길어가지고 사만다 코치한테 안 통한다. 자, 연지대 우리 사만다. 자, 갈게요. 자, 연지대 사만다 코치. 자, 배지기.
오른쪽 회전해갖고 오른쪽 닦아 넣어봐.
회전.
딱 데리고 와야 돼. 삭발 당겨서.
자, 배지기. 아, 자, 이번에는 연지가 이겼습니다. 자, 전윤호.
시작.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자, 마지막 스트레칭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들 오늘 평일 저녁에 퇴근하고 학원 마치고 직장 마치고 다 오셔가지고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차렷!
차렷, 그러면 자, 모여서 화이팅하고 갑시다.
자, 자,
자, 조금만 더 모일게요. 더 오세요. 옆으로 조금만 더. 자, 감독이 없는데 뭐 촬영 겸 뭐 오늘 너무 많아갖고 보기 좋네요. 오늘 처음 시작할 때 그런 거 찍어야 이때 보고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부산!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것 같아요. 그래도.
수고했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유나 수고했다. 해. 아, 수고했다. 자, 전남 20대 대표입니다. 아이고, 우리 수연이. 정말 고생했다, 오늘. 형한테 일부러 지주제, 오늘. 그래, 그래. 자, 린 고생했고. 고생했고.